아멘. 오늘은 우리 교회 5번째 생일입니다. 그래서 축하 영상도 보내주시고 특송도 해주시고 참 감사합니다. 지난 5년 그 영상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사모랑 집에서 어떤 사진을 넣을까 하면서 교회 홈페이지에 보면 사진들이 쭉 나와 있어요. 그래서 처음 사진부터 쭉 보면서 우리 둘이 가장 많이 한 말이 무엇일까요? 두 가지였어요. 와, 진짜 텅 비었다. <laughs> 예배당도 텅 비었고 교육부실도 유치부도 없었다가 또 한 명 한 명 생기고 텅 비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특송해 주시는 분도 있고, 생일 축하합니다를 할 때 우리 장로님들 또 권사님 또 안수집사님도 있고 또 같이 그것을 축하해 주는 또 여러분이 있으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여기까지 이 모든 일을 하신 일은 아까 선교사님도 영상에서 말씀하셨지만 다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목사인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목회는 신대원 때 교수님이 이런 말 하더라고요. 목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신학생들이니까 대답을 했죠. 최선을 다해 목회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더니 그 목사님이 최선으로는 안 됩니다. 그래요. 목을 거는 게 목회입니다. 목숨을 걸어도 그런데 될까 말까 한 게 목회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다양한 여러분들의 삶도 다 다양하고 다른 생각을 가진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서 교회를 이룬다는 것이 어떻게 한 사람의 능력으로 그게 되겠습니까? 어떤 일부의 사람의 능력으로도 안 되는 것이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셨어요. 그러니까 설립 감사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무엇이냐? 하나님이 하심을 찬양하고 높이기 위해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설립 감사 예배를 통하여 이 모든 일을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 누구에게 감사한가? 바로 여기 있는 성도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2017년부터 계속 2018년도에 오신 분, 2019년도에 오신 분, 2020년에 오신 분, 21년, 22년에 오신 어떤 성도라도 여러분들이 있으니까 동탄초청교회가 있는 것입니다. 올해 이제 2년 동안 코로나 2년 동안 통계를 냈더니 만교회 문 닫았대요. 정확히 만교회래요. 제가 만교회면 한 교회당 만약에 20명이면 20만 명의 성도들이 지금 떠도는 거예요. 30명이라면 30만 명인 거죠. 마음이 얼마나 아프던지. 그 가운데 또 우리 교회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할 뿐 아니라 오늘은 특별히 성도들에게도 감사드리고 또 그렇게 사라져가는 그 교회를 위해서도 그 성도들을 위해서도 아름다운 교회에 다시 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그런 교회에 대한 생각을 하는 시간이 또 설립 감사 예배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멈출 것이 아니라 한 가지를 더 해야 돼요. 빌립보서 3장 12절에 바울이 이런 말을 해요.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어디로 달려가냐면 앞을 향해 달려간다는 것입니다. 과거를 더 이상 바울처럼 많은 일을 하나님과 하나님의 은혜 속에 한 사람이 없는데, 바울의 시선은 어디를 향하냐면 과거에 대한 감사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앞을 향해 달려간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교회는 설립 예배를 드린 이유는 과거를 보지만 또 다시 앞을 보기 위해 이 예배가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앞으로 5년만 존재할 거 아니잖아요. 10년, 20년, 30년 언제까지 동탄초청교회가 존재해야 되느냐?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 재림날 전까지 이 교회가 굳건히 서기를 바라며 달려가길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떤 모습으로 달려가야 되느냐. 이번에 올림픽 이야기 잠깐 또 할게요. 마지막으로 할게요. 러시아의 한 어린 소녀, 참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 국가적으로 지금도 러시아가 벌이는 일들을 보면 충분히 그 아이들도 이렇게 뭔가의 소모품으로 쓰는 것 같다는 생각을 다들 상식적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어떤 모습이든지 4년을 달려오는 그 올림픽 가운데 약물을 주입하고 그 의혹이 불거지니까 그자에 달려온 모든 게 헛수고가 되는 거예요. 그럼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냥 교회가 앞으로 존재하고 달려가는 것만이 교회가 할 일이 아니라 아름다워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앞으로 달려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성경에는 하나님이 꿈꾸시는 교회의 모습이 많이 나타나는데 오늘 에베소서 본문을 통하여서 나타난 교회의 모습을 함께 살펴보고 우리가 그 모습 되어서 앞을 향해 10년, 20년, 30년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 달려가길 소원합니다. 먼저는 22절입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이게 교회 본질이에요. 교회에는 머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머리가 누구십니까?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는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라는 거예요. 교회는 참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아까도 언급했지만 생각도 다르고 살아온 삶도 다르고 직장도 다르고, 사실 이렇게 공통 분모가 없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 또 있을까 싶어요. 나이대도 너무나 다르고. 그런데 이 교회가 교회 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을 머리로 삼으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목할 건 무엇이냐? 교회에서 내 의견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가 생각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예전에 어떻게 배웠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냥 항상 중요한 건 딱 한 가지예요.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는가?
그거면 다 풀리는 거예요. 내 생각엔 이래. 아니요. 예수님 생각 어떠신지 우리 함께 살펴봅시다. 목사의 생각 아닙니다, 여러분. 장로님의 생각 아닙니다. 예수님의 생각이 어떠하신가? 그래서 예수님을 머리로 삼는 교회의 특징은 딱 드러나는 특징이 하나 있어요. 말씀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머리니까 머리의 명령이 담긴 말씀에 온전히 집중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설립 감사 예배를 드리며 목사로서 저는 더 다짐하고 결단하는 게 무엇이냐면 정말 말씀을 더 깊이 연구할 것입니다. 말씀에 그 담긴 의미 하나하나를 더 해석하고 잘 풀어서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것이 목사인 제가 앞으로 해야 될 일인 줄 믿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무엇입니까? 그 말씀을 잘 듣는 것. 그뿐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계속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어디를 가든지 성경이 여러분 옆에 같이 들려 있어야 돼요. 어디를 가든지 여러분의 가정이든 여러분의 직장이든 아이들의 책가방에도 성경이 언제나 예수님이 머리시니까 말씀이 늘 들려 있어야 돼요. 그 교회가 하나님이 꿈꾸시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저는 코로나19 끝나면 가장 먼저 할 거 셀 편성해서 셀 모임 하세요. 어떤 공동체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눕니까? 은혜가 있어요, 은혜가. 예수님 머리 되신 그 말씀에는 진리이기 때문에 힘이 있습니다. 저는 그 셀 예배라고 이젠 하고 싶어요. 셀 모임이라고 하지 말고 셀 예배라고 하고 싶어요. 셀 예배, 셀원들과 그 나눔을 통하여서 예수님 머리를 더 삼았으면 좋겠고, 또 하나 하고 싶은 것은 저는 우리 교회의 강점 중에 하나가 90일 성경 통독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참 하나님이 많은 훈련을 시켜주셨어요. 여러 말씀을 볼 수 있는 훈련들을 신대원 들어가기 전부터 이렇게 시켜주셔서 말씀을 성도들이 어떻게 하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까, 그런 하나님이 달란트를 주셨어요. 그래서 그것을 빨리 하루 빨리 오픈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제가 설교에서 여러분들이 누리는 은혜보다 여러분들이 성경을 직접 읽고 누리는 은혜는 비교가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가면서 나에게 주신 깨달음은 설교 때 들은 은혜랑 비교가 안 돼요. 그것은 평생 가슴에 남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빨리 그걸 하고 싶어요. 예수님이 얼마나 여러분들에게 좋은 머리가 돼서 여러 가지 말씀들을 하셨는지 여러분이 그것을 더 사모하는 교회, 그것이 하나님이 꿈꾸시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이어서 살펴볼 것 23절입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이게 참 중요한 또 교회의 본질인데, 우리가 예수님의 몸이라는 거예요. 머리만 있고 몸이 존재하지 않는 게 아니라 교회는 예수님이 머리고 우리는 몸입니다. 그럼 몸이 건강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머리가 무엇을 말하는지를 알 뿐 아니라 그것을 따라야 돼요.
아니, 교회가 예수님이 사랑하라 했는데 몸인 성도들이 사랑하지 않으면 교회가 아름답습니까? 그러니까 너무나 쉬운 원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몸으로 비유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말씀을 알기를 사모할 뿐 아니라 그것을 따르는 것이 곧 교회의 본질이라는 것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아름다운 교회는 더 순종해야 돼요. 더 순종. 예수님이 용서하라 하면 용서하는 것이고, 예수님이 선교하라 하면 선교하는 것이고, 모든 것이 예수님 말씀대로 따라갈 때 아름다운 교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기억할 둘째, 몸인 우리는 예수님의 명령을 더 따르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살펴봅니다. 몸의 특징은 전체적인 말씀을 주시기도 하지만 각각 몸은 각각의 그 신체를 이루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교회로 한정해서 보면 교회는 몸이다, 이 말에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명령을 그래 따라야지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교회를 이루는 하나의 신체 기관이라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은 손가락의 역할을 하고, 어떤 사람은 발의 역할을 하고, 어떤 사람은 심장의 역할을 하고, 어떤 사람은 코의 역할을 하고, 바라보는 눈의 역할을 여러분들이 지금 다 그 역할들을 각각 맡고 있다는 거예요. 갑자기 심각해지시는 것 같아요. <laughs> 예배만이 목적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이 교회에 있는 것은 여러분들이 뭔가 맡아야 될 일이 있는 거예요. 일을 하라는 소리가 아니라 몸이니까 여러분이 움직여줘야 교회가 움직이고 힘이 있다는 거예요. 요새 교회가 힘을 잃는다, 이 말은 다른 말로 각각의 성도들이 교회를 위하여 자기의 다리가 다리의 역할을 안 해주니까 그래요. 폐가, 신장이 자기 역할을 해줘야 돼요. 피를 걸러줘야 돼요. 심장이 뛰어서 피를 공급해줘야 되는데 심장이 잠시 쉬고 있어요. 그럼 건강하지가 못한 거예요. 아름다운 모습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예수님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알고 그 일을 감당해 주는 것. 그때 교회는 건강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우리 성도들에게 초창기 때부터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초창기 때 여기에 성도들이 거의 없을 때에도 새로운 성도들이 이렇게 와요. 오면 참 그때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하니까 제가 설교가 되지만 우리 성도들을 바라보고 보니까 이런저런 얘기도 하는데, 그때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무도 없는데 나도 새로 오신 분을 몰라요. <laughs> 그리고 그분도 날 잘 몰라요. 그러니까 모르는 분들 앞에서 설교를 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어떤 생각을 가지시는지. 그리고 가실 때도 아무 말씀 없이 그냥 가세요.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예배를 잘 드렸는지 어땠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분들 앞에서도 제가 늘 강조했던 게 뭐냐면, 교회는 여러분들이 지금 새 가족인지, 새 가족은 뭐 6개월에서 1년 정도 새 가족인지 아닌지 제가 모르겠지만, 교회는 무언가를 얻으려고 다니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의 연수가 좀 찾고 은혜를 안다면 교회를 섬기기 위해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피로 사신 교회를 같이 세워나가는 꿈을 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내가 교회를 통해 무언가를 받아야 되는? 제가 개척을 하기 위해서 개척교회를 많이 부교역자로 갔어요, 저는. 그런데 그때마다 보면 참 귀한 성도들이 누구냐? 개척교회인 줄 알고 일부러 오는 거예요. 와서 뭐 합니까? 내가 이 하나의 교회를 하나님이 내게 주신 달란트로 어떻게 하면 더 잘 섬길 수 있을까? 내가 어떤 몸의 일부로 이 교회가 더 건강한데 내가 일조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을 가진 성도들이 그곳에는 있더라고요. 얼마나 귀하던지, 얼마나 귀하던지. 야, 한국교회는 하나님 이런 사람들이, 이런 성도들이 있으니까 교회는 힘이 있는 거군요. 또 교회가 세워지고 세워지는 것이군요. 저는 우리 동탄초청교회 성도들이 다 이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에 다 필요하니까 보내주신 분들이에요. 여러분들은 그냥 일반인이 아닙니다. 교회의 그냥 한 몸의 일부라는 이 정체성을 분명히 깨닫고 교회를 섬길 수 있는, 섬김을 받으려 하기보다 오늘 찬양 가사 섬기는 기쁨을 아는, 알아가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마지막입니다. 23절 이어서 봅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굉장히 뒤에 부분이 어렵게 보이죠. 그럴 때는 번역본 보면 참 쉽습니다. 쉬운 성경으로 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며 모든 것을 넘치도록 채우시는 분이 계신 곳입니다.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여기서 비밀이 풀려요. 왜 예수님을 머리로 삼고 예수님 명령을 우리가 따라야 하느냐? 왜 교회의 몸의 일부로 자꾸 섬기라고 성경은 말하느냐? 이유는 여기입니다. 예수님이 교회에서 그렇게 예수님 머리로 삼고 따라가다 보면 충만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예수님이 무엇이 충만하십니까? 예수님의 충만함은 모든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혜가 충만하셨어요. 어렸을 때부터. 예수님은 기쁨이 충만하셨어요. 십자가 앞에서도 기쁨을 가지고 계셨던 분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사랑이 충만하셨어요. 예수님은 능력이 충만하셨어요. 담대함이 충만하셨습니다. 교회 생활을 하면 할수록 섬기고 예수님 따라가다 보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느냐? 내 안에도 예수님과 같은 사랑과 지혜와 능력과 담대함의 충만함들이 가득 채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사랑으로 계속 사랑하다 보면 어떤 일이 있습니까? 사랑이 생기는 거예요. 내 안에. 충만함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뿐이 아닙니다. 여기서 우리를 충만하게 하시는 이유는 우리의 충만함이 흘러넘치길 원하시는 거예요. 만물을 충만하게 하고 싶으신 것입니다. 그게 교회의 목적이자 정체성이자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구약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창세기 12장 2절. 창세기 12장 2절에 보면 내가 너로, 아브라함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용어만 다른 것이지 하나님이 너가 내 명령대로 따라가다 보면 너를 충만하게 해줄 거야. 모든 것 가운데 충만하게 할 거야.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죠. 3절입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충만함을 얻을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교회를 왜 세우셨습니까? 여러분을 왜 부르셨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먼저 충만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사랑에 충만했으면 좋겠어요. 사랑이 없는 세상에 우리 여기서 사랑을 훈련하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져서 나아가 세상에 사랑 없는 곳에 내가 사랑이 흘러넘치니까 그곳에도 사랑이 가길 바래요. 교회 다니는 아빠 집사님이, 엄마 집사님이 지혜가 충만하면 그것이 어디로 흐를까요? 가정으로 흐르는 거예요. 자녀들이 지혜가 충만한 거예요. 교회 다니는 우리 부모님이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든 담대함이 충만하면 그게 어디로 갈까요? 그것은 가정뿐 아니라 가정을 넘어서서 직장에서도 담대한 직장인이 되는 것입니다. 곧 교회는 충만함을 점점 확장시키는 곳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늘 두 가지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예수님 따라가면 따라갈수록 여러분 안에서 말할 수 없는 충만함을 누리시고 나아가 그 충만함으로 주변을 물들이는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 우리 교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설립 5주년 감사드리고 또 앞을 향해 나아가기를 말씀드렸어요. 어떤 모습이냐? 첫째, 예수님 머리 삼아 말씀을 더 사랑하는 교회. 둘째, 예수님 머리 되어서 말씀을 따를 뿐 아니라 교회의 몸된 우리의 일부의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채우시는 충만함을 교회 안에서뿐 아니라 흘러넘치게 교회 밖으로 흩어져서 나눌 수 있는 교회, 동탄초청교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시간 아까 불렀던 찬양입니다. 제가 이 찬양이 너무 좋아서 이번 주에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가 또 오늘 말씀을 또 담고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이런 아름다운 교회를 꿈꾸면서 함께 찬양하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넘치기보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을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 알아가는 교회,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주님이 주목하는 교회, 화려한 겉모습보다 중심이 주를 향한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내 작은 생각보다, 내 작은 생각보다도 하나 됨에 소중함 아는 교회, 세상에 알려지기보다 서로가 서로를 깊이 아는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가. 다시 한번 주님이 피로 사신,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아멘. 이 찬양 가사 보면 정말 이런 교회 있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사람이 넘치기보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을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을 알아가는 교회, 화려한 겉모습보다 중심이 주를 향한 교회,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주님이 주목하는 교회. 이 가사의 말만 들어도 정말 이런 교회 됐으면 좋겠다. 얼마나 얼마나 기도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에도 교회를 향한 그런 마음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 함께. 동탄초청교회는 여기 있는 목사에게 달린 것도 아니고 우리가 함께 이것을 원하며 기도하며 함께 세워간다는 것 오늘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머리 삼으면 됩니다. 어려울 거 없어요. 교회는 예수님 말씀대로만 하면 돼요. 말씀 따르면 됩니다. 나에게 주신 달란트 묻어두지 말고 교회에서 행하면 되는 것이고, 우리가 먼저 충만해져서 우리 주변의 모든 세상의 만물을 충만하게 하는 것을 또한 꿈꾸며 달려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교회를 향한 또 기도의 제목, 마음을 강하게 부딪혔던 말씀 가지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이 귀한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함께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까? 하나님, 사람이 넘치기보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섬김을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 알아가는 교회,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주님이 주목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일들은 어떻게 이룹니까? 하나님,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머리로 삼고 달려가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더 사랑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어디에 있든지 성경이 나의 곁에 있어서 말씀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내가 교회 몸의 일부의 역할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 함께 세워가는 것입니다. 내가 손의 역할이라면 내가 손의 역할 감당하게 하시고, 내가 심장의 역할이라면 내가 뛰어야 피가 하나님 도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심장의 역할이라면 불순물들을 제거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그런 교회 되게 하시옵소서. 사랑이 충만하게 하시고, 예수님에게 있었던 능력이 충만하게 하시고, 예수님께 있었던 지혜가 충만하게 하시고, 모든 것이 충만한 교회가 하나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에게도 교회에 대한 비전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교회가 충만해지면 하나님 교회만 사는 게 아니라 수많은 세상이 살아나는 그 꿈을 같이 꾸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충만이 그들의 충만이 되는 것을 하나님 바라보며 같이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동탄초청교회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 우리는 앞을 향해 전진해야 됩니다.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전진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불렀던 이 찬양의 가사 하나하나가 동탄초청교회에는 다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사람이 넘치기보다 우리 교회는 사랑이 넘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작은 생각은 내려놓고 하나됨, 연합됨의 소중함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알려지기보다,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서로를 더 사랑하고 주님이 주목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이 피로 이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생명 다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세우신 이 교회, 우리가 이 마지막 때라 불리는 이 시대에 이 교회를 잘 세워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누리는 이 충만함들이 우리 안에서 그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서 있는 이 사랑이 또 나아가 세상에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 안에 기쁨이 충만하다면 하나님, 우리 주위가 나를 통하여서, 교회를 통하여서 기쁨이 같이 그들을 향해, 우리를 향해 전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충만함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더 충만하게 되어짐을 함께 꿈꾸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